안녕하십니까. 인하대학 경영대학 명예교수 이경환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파워순환 패러다임과 완전 기능경제 다섯 번째 주제인 경제발전과 정부와 민간의 역할 중에 민간의 역할을 중에서 우리가 노동조합 역할에 대해서 여러분과 함께 공부하는 시간을 갖기로 하겠습니다. 잘 아시는 바와 같이 노동조합은 경제생활에서 파워 불균형을 바로잡고자 노동자들에 의해서 구성된 그런 기구이고, 작업장에서 민주주의를 실현하고 노동생활의 질을 높이는 데 그 목적이 있습니다. 이러한 노동조합에 대해서 자유시장주의자들의 의견을 들어보면은 노동조직은 경제적 능률의 장애가 되므로 민주주의는 바로 대가를 지급해야 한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이들은 그 대가로서 첫째, 새로운 기술 도입을 방해할 수도 있다 하는 것입니다. 기술 혁신은 생산성을 증가시키지만 단기적으로는 일자리를 줄인다는 것입니다. 노동자의 이익을 대표하는 노동조직은 고용위협에 직면하여 기술 도입을 방해하거나 투자를 줄이게 하고 생산 성장을 저해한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또 두 번째 보면 노동조합은 노동시장을 붕괴시킬 수 있다고 주장합니다. 작업 환경에 불만이 있는 노동자들이 직장을 떠나지 않고 자신의 권리를 주장할 수도 있습니다. 이 경우 기업은 임금교섭이나 작업규칙, 고정처리, 파업에 관련된 많은 시간과 노력으로 손실을 입게 된다고 주장합니다. 세 번째, 노동조합은 흔히 생산 수준보다 높은 임금을 요구한다고 합니다. 생산성 성장보다 높은 수준의 임금은 바로 실업률을 증가시키고 인플레이션 유발하고 투자 수준이 낮아진다 하는 것입니다. 어찌됐든 간에 자유시장주의자들은 바로 노동조합은 노동자의 힘을 장성하는데 그 장애가 된다고 주장합니다. 왜 그러냐면은 민주주의는 대가를 지불해야 하기 때문이라고 그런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런 노동조합이 실제로 국가 경쟁에 어떤 영향을 미치고 있는가를 실제 예를 통해서 알아보기로 하겠습니다. 먼저 우리가 미국의 노동조합을 보게 되면은 미국의 노동조합은 기술적 발전에 영향을 미치지 않고 있다는 연구가 있습니다. 예를 보게 되면은 미국의 경우 비노조 기업은 이익의 공유 경향을 보이고 노조가 있는 기업은 팀에 의한 생산과 품질 서클 등을 통해서 획득된 잉여 이익을 공유하는 경향을 보이고 있다는 것입니다. 노동조합이 있는 기업은 그렇지 않은 기업에서 작업 혁신을 선도한다고 합니다. 또한 독일과 스웨덴, 일본의 예를 보게 되면은 팀워크, 작업순환, 종업원 등의 참여 등을 통해서 미국보다 작업 공정 혁신을 보다 성공적으로 수행하여 종업원과 기업의 이득을 공유하고 있다 하는 것입니다.
또한 OECD 16개국의 1960년부터 90년까지 노동지수와 투자율과 그 생산 성장이 무관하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노동지수라는 것은 노동조합의 밀도라든가 노동위원회 또는 공동의사결정제도 같은 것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노동조합은 노동자 이직률을 저하시 역할을 합니다. 이러한 현상은 바로 미국, 일본, 캐나다, 영국, 오스트리아 등에서 동일한 연구 결과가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런 결과를 볼 때 노동조합에 대한 시장 자유주의 견해가 일반화하는 데는 한계가 있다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노동운동은 크게 나누어서 포괄적 및 개별적 노동으로 구분됩니다. 포괄적 노동운동과 개별적 노동운동이 국가 경제에 어떻게 영향을 미치는가에 대해서 잠시 살펴보기로 하겠습니다. 경제 주체들의 조직이 집중화 또는 포괄적이고 권한을 가지고 구성원들을 통제하고 협상권을 가질 때 이들 간의 이해 조정에 보다 용이하고 협력적 관계 유지할 수 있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임금 조정에서는 포괄적 노동운동이 작업장별, 즉 개별적 노동운동보다 바람직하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포괄적 노동운동은 비실업률을 낮추고 비가속적 인플레이션을 기피할 수 있으며 이러한 나라의 경우는 보다 높은 거시경제 성과를 누린다고 합니다. 또한 이런 포괄적 노동조합은 일반적으로 기술 변화를 저해하지 않으며 노동자와 경영자 간의 갈등을 줄이고 작업 손실을 낮추고 경영자와 노동자 의사소통을 증진한다고 합니다. 또한 연구를 보게 되면은 이런 포괄적 노동조합은 사업장별 노동조합보다 작업 손실이 한 2분의 1로 줄어든다고 합니다. 그러나 이런 포괄적 노동운동에 대해서 세계 경제 지역화, 블록화에 가속화되고 통합임금 교섭이 제한되고 경영자들은 개별 노동조합 임금 교섭을 원하는 그런 경향을 가고 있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예를 보게 되면은 배치 생산은 생산 유연성이 중요한 경쟁 요소이므로 이 경우 노동자와 경영자 간의 분권화 교섭이 선호된다고 합니다. 노동자 집단 간, 예로서 사무직과 노동직 등의 알력은 포괄적 노동운동과 협력적 임금교섭의 위협이 되기도 합니다. 또한 자국 시장이 적을 경우 고밀도 집중 노동운동은 부정적인 경쟁을 보이기도 한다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어쨌든 간에 중요한 것은 바로 경쟁 우위 국가들은 거시적 수준에서 경제 주체들 간의 협력 수준이 매우 높다 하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어떻게 하면은 경제 주체들 간의 이러한 협력을 만들어낼 것이냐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지난 시간에 공부한 것 같이 인성 문화를 기반으로 하는 노동조합은 바로 경쟁과 협력을 만들어내고 바로 노동시장의 균형을 만들어낸다고 우리가 공부를 한 바가 있습니다. 이것을 다시 한번 정리를 해보게 되면은 인성 문화를 기반으로 하는 노동시장 정책은 바로 구직자와 구인자 간의 주객적 자기 정화를 만들어내고 이들의 생명이 활성화되고, 활성화 생명력은 바로 이들의 작용하는 파워 다섯 속성을 활성화시킵니다. 이러한 파워의 다섯 속성은 바로 자유경쟁 잡 매칭 시장을 만들어내고, 또한 구인 구직자 간의 활성화된 생명력은 이들의 인성 오영향 기반 자아 정체성을 만들어냅니다. 이러한 자아 정체성이 바로 이들 간의 자율적 역량을 개발합니다. 이런 자율적 역량 개발과 자유경쟁 잡 매칭 시장의 결합에서 구인 구직자 간의 경쟁과 협력이 일어나고, 이것이 바로 노동시장의 균형을 만들어낸다고 설명드렸습니다. 특별히 우리가 중요한 것은 바로 이런 노동시장 정책은 국가 경제 정책의 순환 내에 순환할 때 바로 국가 경제는 발전한다고 설명드렸습니다. 같은 논리로서 우리가 이 개별 노동조합이나 포괄적 노동조합이 바로 국가 경제나 기업의 순환 내에 순환할 때 이러한 국가 경제는 성공할 수 있다 하는 것입니다. 즉 다시 한번 말씀드리게 되면은 개별 노동조합은 개별 기업의 순환 내에서 순환하고, 포괄적 노동조합은 국가 경제의 순환 내에서 순환하고, 이러한 순환이 주기적일 때 노동운동과 기업과 국가 경제는 함께 지속적인 성장과 발전을 도모한다 하는 것입니다. 자, 이와 같은 개별 노동조합이든 또는 포괄적 노동조합이든 간에 이러한 주기적 순환을 만들어내기 위해서는 바로 인성 문화에 기반한 노동운동이 필요하다 할 것이다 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은 우리가 지난번에 공부한 바와 같이 인성 문화는 그 사람들의 작용하는 파워의 다섯 속성을 능률적이나 동시다발을 작용시켜서 이들로 하여금 완전 기능한 행동을 만들어내고, 또한 이런 완전 기능 행동은 바로 가치화를 유발한다고 설명드렸습니다. 따라서 인성 문화에 기반 노동운동은 완전 기능 노동운동과 노동운동의 가치화를 도모한다 하는 것입니다. 완전 기능 노동운동은 바로 노동의 탄력성과 유연성을 높이고 노동생활의 질을 높이며 기업과 국가 경제를 경쟁을 이끌어낸다 하는 것입니다. 왜 그러냐면은 우리가 행동의 탄력성, 생각의 탄력성은 바로 파워의 다섯 속성이 능률적이거나 동시다발적일 때 그 탄력적이고 유연해진다 하는 것입니다. 따라서 인성문화에 기반한 그 노동운동은 바로 이 노동운동 자체의 파워 다섯 속성이 능률적이나 동시다발을 작용하기 때문에 노동운동 자체가 탄력적이고 유연한 그런 완전 기능 노동운동으로 나아간다 하는 것입니다.
또한 우리가 공부한 것 같이 파워의 다섯 속성은 바로 가치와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바로 이 다섯 개의 능률적으로 동시다발 작용할수록 이러한 작용 속에는 바로 가치화가 유발된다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미 알고 있는 바와 같이 가치화는 바로 욕구를 수렴하는 프로세스를 포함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노동운동의 가치화는 조합원들의 욕구를 수렴하고 노동조합의 영향력을 증대하여 포괄적 노동운동을 촉진하고 지속가능 노동조합 이끌어낸다 하는 것입니다. 다시 말씀드리면은 인성문화에 기반한 그 노동운동은 완전 기능 노동운동과 노동운동의 가치화를 만들어낸다 하는 것입니다. 이런 완전기능 노동운동과 노동운동의 가치화는 노동운동의 주기적 순환을 유발하고 노동조합과 기업 간의 상생과 협력의 경제 공동체를 구현하고 국가 경쟁 우위를 창출한다 하는 것입니다. 즉 다시 말씀드리면은 완전기능 노동운동과 노동운동의 가치화는 노동운동의 유연성과 혁신성을 창출해야 된다 하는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는 바로 인성문화 기반 노동운동은 완전 기능 노동운동과 노동운동의 가치화를 유발한다 하는 것입니다. 우리 노동조합의 능력과 그 수준은 바로 완전 기능 노동운동과 노동운동의 가치화에 크게 의존한다 할 것입니다. 왜냐하면 완전 기능 노동운동은 바로 노동의 탄력성과 유연성을 높이고 또 노동생활의 질을 높이고 이것이 바로 기업과 국가 경제를 완전 이끌어내는 그런 능력을 만들어냅니다. 또한 노동운동의 가치는 바로 뭐냐면은 조합원들의 욕구를 수립하고 노동조합의 영향력을 증대할 뿐만 아니라 포괄적 노동운동을 촉진하고 지속가능 노동을 이끌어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따라서 노동조합의 질과 그 능력은 바로 완전 기능 노동운동 수준과 노동운동의 가치화에 의해서 결정된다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완전 기능 노동운동과 노동운동의 가치화를 각각 X축과 Y축으로 나타낸 것을 노동운동 그리드라고 합니다. 다시 말씀드리면은 노동운동 그리드는 완전 기능 노동운동을 X축으로 하고 노동운동의 가치화를 Y축으로 하는 그런 그리드입니다. 노동조합이 완전 기능 노동운동과 노동운동의 가치 일어날수록 이와 같은 노동조합은 바로 혁신형 노동조합이 되고, 이런 혁신형 노동조합은 바로 노동운동의 질을 높일 뿐만 아니라 이러한 노동운동은 국가 경제 발전에 크게 기여한다 하는 것이다 하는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는 노동운동 그리드에서 바로 완전기능 노동운동과 노동운동의 가치화 정도에 따라서 노동운동의 유형을 구분해 볼 수가 있다 하는 것입니다. 첫 번째 보시게 되면은 혁신형 노동운동은 바로 뭐냐면은 완전기능 노동운동과 노동운동 가치가 모두 잘 활성화되고 있다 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혁신형 노동운동은 바로 노동운동의 탄력성과 유연성이 높을 뿐만 아니라 노동조합원의 욕구를 잘 수렴하고 있는 그런 노동운동이다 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 고객지향적 노동운동을 보시게 되면은 완전기능 노동수준은 낮지만도 노동운동의 가치는 높게 나타납니다. 이러한 노동운동의 특징은 바로 고객의 욕구는, 즉 노동조합의 욕구는 잘 수렴하고 있지만도 노동조합의 유연성과 탄력성이 매우 낮은 그런 노동운동이 된다 하는 것입니다. 세 번째로 동기유발형을 보게 되면은 완전기능 노동운동의 수준이 높지만도 노동운동의 가치는 매우 낮습니다. 이러한 노동운동은 바로 노동운동의 탄력성과 유연성은 높지만도 노동조합원들의 욕구 수렴은 매우 낮은 그런 노동운동이 된다 하는 것입니다. 또한 네 번째, 잠재적 노동운동을 보게 되면 완전기능 노동운동 수준이 낮고 노동운동의 가치 수준이 모두 낮은 그러한 노동운동입니다. 이러한 노동운동은 바로 노동운동의 탄력성과 유연성은 낮을 뿐만 아니라 조합원들의 욕구 수렴도 매우 낮은 그러한 노동운동이 된다 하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는 노동조합의 그 능력과 질을 어떻게 평가할 것이냐 하는 것은 바로 노동조합원들이 노동운동 그리드 상에서 어떻게 분포되어 있는가에 의해서 결정될 수 있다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것을 노동운동 경쟁력 표준 수학 분포로 나타낼 수 있다 하는 것입니다. 즉, 노동운동 경쟁력 표준 수학 분포는 노동조합 구성원들이 혁신형의 30%, 고객 지향형과 동기유발형의 50%, 그리고 나머지 잠재 노동운동의 20% 분포함을 의미한다 하는 것입니다. 노동운동 경쟁력이 바로 표준 수학 분포 이상인 그런 노동조합은 노동의 유연성과 혁신성이 높고 노동생활의 질을 높일 뿐만 아니라 기업 및 산업과 경제 공동체를 형성하여 국가의 다양한 분야에서 지속적인 혁신을 유발하고 국가 경쟁 우위를 만들어낸다 하는 것입니다. 지금까지 설명드린 이런 노동운동 그리드는 바로 포괄적이거나 개별적 노동운동의 경쟁력 진단을 위한 그러한 효과적인 수단을 제공한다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노동력이 국가 경제에 기여하고 있냐 그렇지 않느냐, 또는 그 노동력이 노동자의 삶의 질을 개선하고 있냐 아니냐 하는 이런 것은 바로 우리 노동운동 그리드에서 우리가 측정할 수 있으며, 또한 이런 노동운동이 노동자들의 삶의 질을 개선하고 국가 경제개발에 기여하기 위해서는 바로 이런 노동운동은 인성문화에 기반한 그런 노동운동이 중요하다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노동운동이 인성문화에 기반하면 기반할수록 이와 같은 노동운동은 바로 노동운동 경쟁력 표준 수학 분포 이상의 그런 노동조합으로 성장합니다. 이런 노동조합은 노동조합의 구성원들의 삶의 질을 개선할 뿐만 아니라 국가 경제에 크게 기여하는 그런 노동조합이 된다 하는 것입니다. 지금까지 우리는 노동조합이 또는 노동운동이 국가 경쟁력에 기여하고 또한 이것 자체가 노동조합의 삶의 질을 개선하는 방향이 돼서 함께 공부하였습니다. 그 핵심은 바로 인성 문화에 기반한 그런 노동조합이다 하는 것이고, 이러한 노동운동이 특성을 평가하는 기준이 바로 노동운동 그리드에 의존하는 것이 바람직하다 할 것입니다. 지금까지 이 강의에 참 여러분께 감사를 드리고, 다음 시간에는 국가경제와 투자자 역할에 대해서 여러분과 함께 공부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이 강의에서 여러분께 감사를 드립니다. 강의를 마치겠습니다.